음, 감사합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화 근본 대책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정부는 과열된 주택시장의 안정화를 위해 고강도 규제 대책을 세 번에 걸쳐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서울 전역 및 경기 열두 개 지역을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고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대폭 축소했으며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산정 시 스트레스 금리를 상향하고 전세를 낀 갭투자 매매를 사실상 전면 차단했습니다. 향후 보유세, 거래세 조정을 검토하고 부동산 감독기구 설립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규제가 어, 젊은 세대의 내 집 마련 기회를 과도하게 제약하고 임대차 시장의 불안정을 심화하며 주변 비규제 주택으로 지역으로의 투기 수요를 이동시키는 효과를 발생할 가능성도 지적됩니다. 스승님, 집값 안정화를 위한 근본 대책과 서민들의 현명한 선택을 위한 지혜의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어, 집값이 최고 안정되는 방법. 어, 사회시장, 시장을 사회에다가 놔둬야 됩니다. 정부가 요래 비틀고 저래 비틀면 이것이 다 비틀어져 갖고 이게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본시장에 맡겨버려야 돼. 저절로 잡힙니다. 정부가 간섭을 하면서부터 이게 비틀어지는 거예요. 어, 그런 것들을 카르텔들이 전부 다 우리에 맞게끔 짜가지고 자꾸 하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 이게 비틀어지는 거지. 사회 이 자본주의는 말이죠. 내가 노력을 하면 뭐든지 뭔가 챙길 수 있어야 돼요. 노력을 하면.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욕심이 많아가지고 많이 챙겼잖아요. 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하느님이가 니 걸 싹 걷어요. 걷어갖고 이 사회에 뿌리 뿝니다. 근데 정부가 안 해도 돼. 이게 정부가 간섭하는 게 많아지면 어떻게 되냐. 이게 공산당이 되는 독재가 되는 거예요. 독재. 어? 정부는 작은 정부, 사회는 큰 사회. 요렇게 되는 것이 이것이 바르게 돌아가는 사회라고 하는 거예요. 어? 정부는 거대하더라도 정부가 간섭하는 건 작고 사회가 저절로 잡혀가야지 이게 건전한 사회가 되는 겁니다.
응. 이제 요런 것들을 우리는 모르고 지금 자꾸 국민을 위해서 한다 그러는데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의 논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그 이게 세력이 지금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는 거지, 지금 이 정치는 국민을 위해서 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안 해. 왜? 정치인이 안 나왔어. 대한민국엔 정치인이 없어요. 똑똑한 사람은 있고, 대한민국 국가를 만들어 놨는데 자리가 있으니까 전부 다 차지하려고 들지, 그 자리를 탐하지 국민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럼 국회를 만들어 놨으니까 국회를 어떻게 뽑아가지고 사람 채우는 것만 하고 있지, 지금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어요. 지금 국회를 바르게 못 짰어 우리가. 어, 왜? 몰라서 못 했더라도 지금 이걸 못 만들었어. 국회를 바르게 못 만들었다. 왜? 저마다 소지를 성장을 해갖고 안으로 자주독립해라 캔 중에 이 정부를 새로이 정리를 하는 것도 여기 하나의 어, 자주독립이에요. 세계에서 이렇게 한다고 우리도 요걸 가져와서 써보고 가져와서 써보고 가져와서 써본 거는 우리가 이렇게 해본 거고, 우리 자주적으로 이런 법체를 만들어 가지고 이런 이렇게 만들어 보고 한 개를 만들어도 우리 자주 독립을 해가지고 만드는 어, 그러한 조직이냐, 그러한 법체냐, 요걸 봐야 되는 거예요. 없어. 대한민국은 그걸 못 했기 때문에 이리 끌고 가면 이리 끌고 가고 저리 끌고 가면 저리 끌고 가는 거라. 끌려다니는 대한민국. 지금 요렇게 돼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걸 잘 못 만들고 또 우리가 어, 뭐가 잘못돼가 있냐? 당 카르텔을 정리를 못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좌파, 우파 이것을 오천 년 동안 해온 우리 조상님들이에요. 여기서 모순이 있어가지고 계속 전쟁을 한 겁니다. 나라를 들이 얻고 또 차지하고 나라를 들이 얻고 또 차지하고 좌파가 우파가 계속 이걸 천 번 이상 한 거예요, 이게. 어, 했는데 대한민국이라고 만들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라 그러는데 아직까지 지금 좌파 우파 싸움이네. 이 좌파 조직, 우파 조직은 있어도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지금 표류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에서 끌고 가면 일로 가고 있고 저쪽에서 끌고 가면 저리로 가고 있고, 주택 정책을 펼친다고 자본주의에서 주택이 공급이 어떻게 돼야 되는 이 법칙이 있는데 너그 방법으로 해? 아, 그러면 그 이 잘못된 거를 지금 하는데 잘못된 거를 하면 어떻게 되냐? 인기를 잃습니다. 주택이나 땅이나 이거는 함부로 지금 이게 나라 정책이 손대 가지고 잘못 가면 그것 때문에 너희는 정권을 뺏겨야 돼요. 모든 국민한테 혜택이 되는 법칙이라 너희들 욕심으로 이렇게 했을 때 한쪽에서 이렇게 불만을 하기 시작을 해서 이건 들고 없게 돼가 있어서 이래가지고 주택 정책은 아주 잘해야 되는데 잘 할 수가 없는 지금 환경에 와 있어요. 최고 어려운 게 주택 정책입니다. 아, 국민들을 화나게까지는 하면 안 되는 기라. 어느 정도는 걔 안 해. 하지만 그 선에서 줄타기 잘해야 돼. 한 방 잘못해갖고, 에? 정우리 말이죠. 이렇게는 돼. 뭔가 조금 더 올라가지 않아야 된대. 탁 올리면 그냥 내려가야 돼, 이게. 어, 지금 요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잘 보면서 점검을 하면서 우리가 어, 우리 힘을 키워갈 때, 아, 그럴 때 세상을 바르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주택정책 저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나라 절대 안 망해요. 걱정을 하지 마. 아, 제자리 다 돌려놓을 테니까.